네, 봅시다. 이 약수랑 배수 있잖아요. 약수는 약분할 수 있는 수고, 배수는 곱하는 수야. 몇 배, 몇 배 할 때 몇 배 있잖아요. 두 배, 세 배. 그러니까 두 배, 세 배의 수고, 약수는 약분할 수 있는 수입니다. 근데 이 최소 공배수는 몇 배의 수, 근데 공통적인 배수의 수란 말이야. 그럼 우리가 4하고 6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4는 2 곱하기 2죠. 6은 2 곱하기 3이잖아. 그러면 2 곱하기 2하고 2 곱하기 3이면 거기에서 2라는 거는 공통적인 거지. 그러면 2하고 2 곱한 거하고 2하고 3. 그러면 약분할 수 있는 수는 2라는 말이야. 그죠? 그리고 이제 밑에 가볼까 봅시다. 약수라는 6 나누기 1은 6, 6 나누기 1은 3. 그럼 6의 약수는 1, 2, 3, 6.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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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면 6이고 얘랑 얘랑 곱하면 6이죠. 그러면 얘의 약수는 1도 되고 1로 곱하면 6이고 2하고 3하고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 수는 없어. 만약 4 곱하기 어떤 거 하면 6이 나오나요? 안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1, 2, 3, 6이 6의 약수가 되는 거지. 이 숫자 말고는 이 네 개를 말고 다른 걸 곱해서 얘가 나올 수 있는 수가 없는 거야. 그게 이제 자연수 얘기하는 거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이게 초등학교 5학년 거니까 여기에 뭐 분수는 없어요, 지금. 이 상태는 지금 자연수에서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6은 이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곱해서만 나오는 거지. 뭐 4 곱하기 어떤 걸 해서 6이 나올 수가 없잖아. 그래서 6의 약수 1, 2, 3, 6이고요. 배수라는 거는 9의 배수는 9, 18, 27, 36. 근데 이것만 쭉 진행하는 거죠. 그럼 얘가 가장 적은 거야. 9의 배수는 이렇게 중에 가장 적은 게 얘가 최소야, 최소. 얘는 최대가 되는 거지. 근데 지금 약수, 배수를 얘기하는데 최소 공배수, 최대 공약수는 두 개의 숫자 중에 얘기하는 거야. 다시 봅시다. 얘는 지금 하나의 숫자 가지고 약수를 얘기하는 거, 얘는 하나의 숫자를 배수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뒤로 가봅시다.
그럼 얘네들은 이제 두 개, 공통된 거니까 12와 20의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 구하기. 그러면 12는 공약수, 12의 약수는 뭐가 돼? 1 되죠. 1하고 12가 되는 거지. 2하고 6이 되는 거지. 3하고 4가 되는 거잖아. 이 12의 약수는, 그 다음에 20의 약수는 2하고 10이고, 그 다음에 4하고 5고, 5하고 4고, 그 다음에 10하고 2가 되는 거죠. 근데 걔네 똑같은 거는 빼면 되니까 얘는 1, 2, 6, 12가 되는 거고, 아, 1, 2, 3, 4, 6, 12. 얘는 2, 2하고 4하고 5하고 10. 그 다음에 없잖아. 4개. 그래서 여기 있네. 1, 2, 3, 4, 6, 12, 20은 1, 2, 4, 5, 10, 20. 그럼 이렇게 있으면 공통적인 게 찾는 거야, 약수를. 얘는 1, 2, 4가 같죠. 그러면 이제 이게 1, 2, 4 같다. 근데 여기서 최대 공약수는 이 중에서 가장 큰 거. 1, 2, 4 중에 최대가 되는 공통적인 약수가 뭐냐? 약수를 구하면 이 약수 구하고 이 약수 구해. 근데 공통적인 약수는 이 세 개인데 그 중에 가장 큰 최대가 되는 공통 약수. 그게 최대 공약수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이 12와 28을 빠르게 구하는 거야. 12와 28의 같은 최대 공약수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약수 중에 가장 큰 놈을 찾고 싶으면 이 두 개를 나눠, 4로. 그러면 공통적인 게 4란 말이야. 그러면 4를 나누면 4, 30이고 4, 7, 28. 그럼 얘가 4가 최대 공약수야. 그럼 실제로 해보면 얘 1, 2, 3, 4, 12, 6, 4, 12 되죠? 이렇게 해서 해보면 이렇게 나와. 근데 이게를 이렇게 안 하고 얘를 4를 내 처음 몰랐다. 그럼 2로 먼저 나눠. 2로 먼저 나누고 그러면 얘가 2, 6, 10이고 2하고 나누면 14지. 그럼 걔를 또 나눌 수 있어. 2로. 2를 또 나눠. 그럼 결국에는 여기 2 곱하기 2가 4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를 해보면 30과 42가 있어. 그러면 2를 나누면 2가 둘 다 나눌 수 있어요. 2를 나누면 15가 되죠. 2로 나누면 21이 되지. 얘 두 개를 또 나눠봐. 뭐를 나눠? 3을 나눌 수 있어. 그러면 5하고 7. 얘는 못 나눠. 얘가 2, 3은 6, 6이 되는 거죠. 최대 공약수가. 네, 그렇게 되면 되고. 공배수를 보자는 얘기지. 그러면 얘가 배수 10와 10과 15의 공배수를 보면 얘는 10, 20, 30, 40, 60 다죠. 그 다음에 얘는 15, 30, 45, 60, 70. 공통적인 거는 30과 60이야. 그럼 60 중에 가장 적은 공통적인 배수. 그게 30이라는 거지.
예, 그러면 최소 공배수 구하는 거는 얘를 나눠보면 얘를 다 곱하면 돼. 그래서 4 곱하기 2 곱하기 5. 그래서 8과 20을 4로 나눌 수 있죠. 그러면 4, 2, 8, 4, 5, 20. 그러면 4 곱하기 2 곱하기 5가 되면 최소 공배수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얘랑 얘랑 다 나누면 얘네가 약수가 되는 거죠. 최대 공약수. 얘를 다 곱하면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예요. 네, 끝났네요.